아내분이 회사에서 전체 뭐 워크샵 이런 걸 갔대요. 코로나 시기에는 계속 못 가다가 코로나도 끝났고 이제 다 같이 회사가 이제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 워크샵을 간 건데, 아내분이 또 남편이 하도 인증자를 요구하니까 인증자를 찍어서 보냈어요. 단체 사진을. 근데 어? 이 새끼 봐라? 아니 우리 와이프 옆에 찰떡같이 붙어있어? 하면서 막 사진을 확대해 봤대요. 아, 이 새끼 손 위치가 어디 있는 거지? 근데 사진을 확대해서 봐도 그 남자분이 우리 아내분한테 터치를 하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. 근데 자기 혼자 느껴지는 거죠. 아씨, 느껴지는데? 아, 나도 연애할 때 회사에서 워크샵 갔을 때 아, 꽁냥꽁냥 하던 여자애가 있었는데 설마 그 남자랑 우리 아내도 꽁냥꽁냥 하는 거 아니야? 하면서 본인이 과거에 회사에서 아내 몰래 꽁냥꽁냥 하던 기억이 생각나서 내 아내도 맘만 먹으면 할 수 있겠구나 하고 미치겠더랍니다. 그래가지고 그날 저녁에 계속 연락하고 계속 영상통화하자, 사진 찍어서 보내라. 그리고 아내랑 친한 동료, 남편분도 연락처를 알고 있는 그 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우리 와이프는 지금 뭐하고 있냐, 어느 방에서 뭐하고 있냐, 어떻게 술을 많이 마셨냐 계속 연락을 한 거예요. 이제 그렇다 보니까 그 연락을 받아주던 아내 회사 동료도 아, 좀 이상한 것 같다, 빨리 연락 좀 해줘라, 이렇게 되니까 아내분의 화가 머리 끝까지 난 겁니다. 나한테만 이러는 거는 어떻게든 참았는데 회사 사람들한테 연락해가지고 계속 이러니까 미치겠다 이거죠. 그래서 아내분이 워크샵에서 돌아와서 선전포고를 했습니다. 난 이렇게 나를 의심하고 추궁하는 사람이랑은 도저히 못 살겠다. 도대체 왜 이러는 거냐, 왜 이러는지 명확하게 이유를 설명해주지 않으면 나도 지긋지긋해서 더는 못 살겠다. 나는 당분간 친정집에서 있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.